오늘은 나주곰탕을 먹어보기로 합니다. 안녕하세요, 민국형입니다. 오늘은 국밥계의 귀족이라 할 수 있는 나주곰탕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메뉴는 곰탕, 수육곰탕, 수육으로 이루어져 있고 저는 기본 곰탕을 시켰습니다. 빠르게 곰탕 한 그릇이 나옵니다. 반찬으로는 큼직한 깍두기와 잘 익은 김치가 나옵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이 정도로 충분합니다. 일단 깍두기부터 한번 맛을 봅니다. 달달하니 맛이 있습니다. 다음은 김치를 한번 먹어봅니다. 아니 이런, 김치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흥분된 마음을 진정시키고 메인 메뉴인 곰탕을 살펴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토렴한 국밥입니다. 숙달된 조교의 정성 어린 토렴으로 밥알 하나하나 국물을 잘 머금고 있어서 빨리 한 입 먹고 싶었습니다. 한 숟가락 살코기와 함께 떠서 깍두기를 올려줍니다. 국밥은 이렇게 먹어줘야 먹을 맛이 납니다. 이게 바로 밥과 고기와 깍두기 삼위일체 아니겠습니까? 입안에서 느껴지는 아름다운 조화, 어깨춤을 추게 만듭니다. 양도 넉넉하게 들어있고 곰탕은 각종 부위의 고기와 뼈를 불에 푹 고아 우려낸 국물에 밥을 말아 먹는 음식인데요. 나주곰탕은 이곳 나주 오일장에서 소를 잡고 나온 내장과 고기로 육수를 내어 국밥으로 팔던 것이 유래가 되었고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찾게 되면서 나주의 삼 대 별미로 자리잡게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제가 방문한 이곳 나주곰탕 거리에는 내노라는 나주곰탕집들이 즐비한데요. 식당들마다 비슷하면서도 약간의 미묘한 차이가 있어서 올 때마다 골라 들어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구성이 비슷한데 일반 곰탕과 수육곰탕의 차이는 안에 들어가는 고기의 차이가 있습니다. 양은 똑같지만 수육곰탕은 아롱사태와 소머리 고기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 부위의 맛을 보고 싶으시다면 수육곰탕을 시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부분을 빼고는 일반 곰탕과 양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 깍두기와 김치를 좋아하는데요. 적당히 익은 깍두기의 달달함과 씹히는 식감이 아주 좋았고요. 특히 김치, 이 김치 또한 기가 막히는데 완전 익은 요 김치와 먹으면 엄청난 맛의 기쁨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익은 김치와 함께 드시는 거 좋아하시면 단언컨대 여기가 바로 천국일 것입니다. 그리고 고기의 맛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씹을수록 고소하고 부드러운 고기살이 입안에서 사르르르 녹아 없어지는데 혼자가 아니라면 당장 수육까지도 주문해서 먹고 싶을 정도로 자꾸만 손이 가는 맛이었습니다. 다음에는 꼭 수육을 먹으러 다시 방문해 보겠습니다.
어라? 정신없이 먹다 보니 어느덧 다 먹어버렸습니다. 이번 주말 눈도 온다고 하니 따끈한 나주곰탕 한 그릇 추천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